고기 먹으면 혈관 막힌다, 살찐다, 암 걸린다. 이런 뉴스 보시고 나서 저녁 식탁에 고기가 올라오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죄책감 드시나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고기는 멀리하고 난 채식 위주로 먹어야 건강해진다면서 나물에 밥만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건강검진하러 가시면 의사 선생님은 뭐라고 하던가요? 어르신, 근육이 너무 없으시네요. 이러다 큰일 납니다. 고기 좀 챙겨 드세요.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한쪽에서는 고기가 독이라고 하고 병원에서는 약이라고 하니 정말 헷갈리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우리 몸에서 벌어지는 단백질 전쟁의 진실을 파헤쳐 드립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어도 혈관이 막히지 않게, 그러면서도 근육은 이십 대처럼 짱짱하게 지키는 시니어를 위한 가장 똑똑한 단백질 섭취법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밥상에 고기 반찬이 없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 이막을 위한 건강라디오 행복한삶 건강한삶입니다. 젊을 때는 살 빼는 것이 인생 최대의 숙제였죠. 뱃살 좀 집어넣고 체중계 숫자 줄이는 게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육십 대를 넘어서면 근육 지키는 것이 생존과 직결되는 더 큰 숙제가 됩니다. 힘만 쓰는 것처럼 보이는 근육이 사실은 우리 몸의 면역력, 체온, 혈당을 조절하는 핵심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엔진이 꺼지면 차가 멈추듯이 근육이 빠지면 우리 몸도 멈춰버립니다. 오늘은 복잡한 의학 용어는 다 빼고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나이 들수록 단백질이 왜 보약보다 중요한지. 둘째, 내가 근육이 부족한지 아닌지 집에서 삼 초 만에 확인하는 방법. 셋째, 고기는 정말 혈관의 적인지 그 오해의 진실과 안전하게 먹는 법. 넷째, 이가 약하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식단 꿀팁. 마지막으로 요즘 많이 드시는 단백질 보충제, 과연 먹어도 되는지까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앞으로 장 보실 때, 식사 준비하실 때 훨씬 마음 편하고 든든하게 단백질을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나이 들수록 근감소증이 암보다 무섭다.
우리는 흔히 근육이라고 하면 헬스장에서 무거운 역기 드는 사람들, 울끈불끈한 팔뚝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 근육은 그런 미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생명 유지 장치입니다. 근육이 하는 일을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근육은 우리 몸의 혈당 저금통입니다. 밥을 먹어서 혈당이 올라가면 그 남는 당을 근육이 스펀지처럼 빨아들여서 저장해 줍니다. 그런데 근육이 부족하면 이 혈당이 갈 곳을 잃고 피 속에 둥둥 떠다니다가 결국 당뇨병이 되는 겁니다.
당뇨약 먹는 것보다 허벅지 근육 키우는 게 낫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둘째, 근육은 우리 몸의 난방 보일러입니다. 나이 들수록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분들 계시죠? 이게 다 근육이 줄어서 그렇습니다. 근육이 움직이면서 열을 만들어 체온을 유지하는데 이 보일러가 꺼지면 면역력도 같이 떨어져서 감기나 대상포진 같은 병에 쉽게 걸립니다. 셋째, 근육은 최고의 보호대입니다. 빙판길에서 미끄러질 때 나를 탁 붙잡아 주는 것도, 넘어졌을 때 뼈가 부러지지 않게 감싸서 충격을 막아주는 것도 모두 근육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지고 엉덩방아 한 번에 고관절이 부러져서 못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근육만 빠지는 게 아닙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 곳곳에서 고장이 납니다. 먼저 면역력이 무너집니다. 우리 몸의 백혈구 같은 면역세포도 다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한 분들은 감기, 독감은 물론이고 대상포진, 폐렴 같은 감염병에 훨씬 쉽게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잘 낫지도 않습니다. 또 있습니다. 우울증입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트립토판이라는 단백질 성분입니다. 고기나 달걀을 안 드시면 이 재료가 부족해져서 이유 없이 우울하고 잠도 잘 안 오게 됩니다. 몸이 아프고 마음이 우울하다면 혹시 내 밥상에 단백질이 빠져 있는 건 아닌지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근육이 특별한 관리를 안 하면 사십 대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야금야금 줄어든다고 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의 재산이 빠져나가는 거죠. 내가 근감소증인지 아닌지 병원을 안 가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해보세요. 핑거링 테스트입니다. 양손 엄지와 검지를 맞대서 동그라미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종아리의 가장 굵은 부분을 그 동그라미로 감싸봅니다. 만약 종아리가 굵어서 손가락이 맞닿지 않으시나요? 그러면 아주 건강하신 것입니다. 손가락이 딱 맞으시나요? 그렇다면 주의하셔야 하는 단계입니다. 손가락 사이가 헐렁하게 남으시나요? 이건 위험 신호입니다. 근감소증일 확률이 여섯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예전에는 쉽게 따던 병뚜껑이 잘 안 따진다. 횡단보도 파란불이 깜빡일 때 뛰어가기가 겁나고 숨이 찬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손을 안 짚으면 일어나기가 힘들다. 팔다리는 가늘어지는데 유독 올챙이 배처럼 배만 볼록 나온다.
이런 증상들이 바로 주인님, 제발 단백질 좀 보충해 주세요 라는 몸의 비명소리입니다.
고기는 혈관의 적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
그럼 단백질 보충을 위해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여전히 혈관 막힌다는 걱정이 앞서시죠? 이 오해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고기 자체가 아니라 기름기가 많은 부위를 너무 많이 잘못된 방식으로 먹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삼겹살이나 꽃등심처럼 하얀 지방이 많은 고기를 숯불에 올려서 연기를 마시며 새까맣게 태우고 거기에 밥 두 공기 비벼 먹고 짜디짠 된장찌개 국물까지 다 드시는 식습관. 이것이 혈관을 망가뜨리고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이지, 기름기 없는 살코기를 채소와 함께 적당량 먹는 것은 오히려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혈관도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할 것은 딱 하나, 가공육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고기들은 색깔을 예쁘게 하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 아질산 나트륨 같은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 성분들이 혈압을 올리고 암 위험을 높인다는 건 이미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경고한 사실입니다. 손주들 반찬 해준다고 햄 사셨다가 남아서 드시지 마시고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소고기 우둔살, 돼지고기의 안심이나 뒷다리살 같은 기름기 적은 살코기, 껍질 벗긴 닭고기, 오리고기, 그리고 등푸른 생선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보약입니다. 특히 소고기 우둔살이나 돼지고기 뒷다리살은 가격도 저렴하면서 단백질은 삼겹살보다 훨씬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고기를 끊는 게 아니라 부위를 바꾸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럼 고기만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가장 좋은 건 동물성과 식물성을 반반 섞어 먹는 것입니다. 동물성인 고기는 근육을 만드는 데 좋지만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죠. 반대로 식물성인 콩이나 두부는 혈관에는 좋지만 근육 만드는 힘은 고기보다 좀 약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동물성 단백질인 제육볶음을 드실 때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를 곁들이시거나 동물성 단백질인 생선구이를 드실 때 식물성 단백질인 콩밥을 드시는 식으로 짝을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드시면 근육은 챙기고 혈관 걱정은 줄이는 백 점짜리 식단이 됩니다.
현실적인 단백질 섭취법, 하루에 얼마, 무엇을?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아주 쉽게 계산하는 법은 자기 몸무게 숫자만큼 드시는 겁니다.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아버님은 육십 그램, 오십 킬로그램인 어머니는 오십 그램이 필요합니다. 단, 심각한 만성 콩팥병이 있으신 분은 단백질이 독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육십 그램을 한 끼에 몰아 드시면 안 됩니다. 세 끼에 나눠서 드셔야 흡수가 됩니다. 단백질 육십 그램 채우는 하루 식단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은 삶은 달걀 한 개, 두유 한 잔, 점심은 두부 반모가 들어간 된장찌개와 밥, 저녁은 손바닥 크기의 생선구이 한 토막 또는 살코기 장조림. 어떠세요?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매 끼니 밥상에 단백질 반찬이 하나는 있는가, 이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가 안 좋아서 고기를 못 씹는다. 고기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소화제 먹어야 한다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조리법입니다. 이가 약할 때는 갈고 다지세요. 질긴 고기 대신 다진 고기를 사세요. 여기에 두부를 으깨 넣고 동그랑땡이나 떡갈비처럼 부드럽게 만들면 씹을 필요도 없이 넘어갑니다. 키위나 배를 갈아 넣고 고기를 재워두면 연육작용으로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소화가 안 될 때는 삶고 섞으세요. 구운 고기는 딱딱하고 기름져서 소화가 힘듭니다. 수육이나 샤브샤브처럼 물에 삶거나 데쳐서 드세요. 기름기도 빠지고 육질도 부드러워집니다. 소화가 정말 안 되신다면 동물성 단백질 대신 순두부나 계란찜 같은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있습니다. 티비에서 파는 단백질 가루, 그거 먹어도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밥 잘 드시는 분들은 굳이 안 드셔도 됩니다. 오히려 과잉 섭취가 돼서 살만 찌거나 콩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맛이 너무 없어서 밥을 반 공기도 못 먹는다거나 이가 안 좋아서 고기를 전혀 못 먹는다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대안입니다. 고르실 때는 딱 두 가지만 보세요. 첫째, 당 함량이 낮은 것. 설탕 범벅은 피하세요. 둘째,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유청 분리 단백질인지 확인하세요. 식사 대용이 아니라 간식처럼 하루 한 잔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은 단백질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나이 들수록 근육이 생명이다. 내 종아리가 헐렁하다면 당장 단백질을 채워야 한다. 둘째, 고기는 적이 아니다. 삼겹살이나 가공육인 햄 말고 살코기, 생선, 달걀, 두부를 골고루 먹자. 셋째, 한 끼에 몰아먹지 말고 매 끼니 단백질 반찬 하나를 꼭 올리자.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밥상에 달걀 하나 혹은 두부 반모 추가하기. 프라이도 좋고 삶은 것도 좋고 연두부도 좋습니다. 그 작은 반찬 하나가 쌓여서 일 년 뒤 여러분의 다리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고 지팡이 없이 걷게 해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고기에 대한 오해를 풀고 건강한 식탁을 차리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주변에 나이 들어서 고기 먹으면 안 되라고 고집부리시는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들의 또 다른 고민이죠. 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밤새 화장실 들락날락 푹 자는 법은 없을까? 불면증과 야간뇨를 해결하는 꿀잠 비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단백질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